5장 15항 이 교리를 사탄은 증오하고 교회는 사랑함. 하나님께서는 이 참 신자와 성도의 견인과 그것의 확신 교리를 그분 이름의 영광과 경건한 영혼의 위로를 위하여 그분의 말씀 안에 지극히 풍성하게 계시하셨으며 신실한 자의 마음에 새기신다. 사탄은 이것을 혐오하고 세상은 비웃으며 무지한 자와 위선자는 오용하고 오류의 영들은 공격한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신부는 이 교리를 값을 매길 수 없는 보화로 늘 가장 달콤하게 사랑하고 꾸준하게 방어해왔다. 그리고 어떤 계략도 통하지 않고 어떤 힘도 이길 수 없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반드시 끝까지 계속 그렇게 행하도록 하실 것이다. 이제 이와 같으신 한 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해설입니다. 신조는 우리가 모든 은혜의 방편을 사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은혜의 방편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의 설교입니다. 우리는 신실하게 이 방편에 참여해야 합니다. 반드시 정기적으로 예배에 참석해야 하는데 의무감에서뿐 아니라 가난한 마음을 구하며 참석해야 합니다. 이런 마음의 틀과 마음의 기도로 교회에 간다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집에 돌아왔을 때도 우리는 설교자가 설교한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주일 오후는 설교를 묵상하기에 좋은 시간입니다. 주일 오후를 어떻게 보내고 있습니까? 이 시간은 필요한 것을 묵상하고 하나님에 대한 일들을 생각하고 성경을 읽거나 다른 좋은 책을 읽기에 좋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우리는 유익을 얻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통해 죄인들의 마음에 믿음을 역사하시고 믿음을 강화시켜 주시기를 주님께서 자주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확신은 환상이나 들리는 소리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 하나님께서 적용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과 같은 평범해 보이는 방법으로 옵니다. 신조의 마지막 항인 15항에서 우리 선조들은 성도의 견인교리를 요약해 줍니다. 15항은 성도의 견인교리와 도르트 신조의 나머지 교리들 모두가 그 위에 서 있는 두 기둥을 언급합니다. 이 두 기둥은 첫째, 성경 안에서 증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증거, 둘째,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 안에서 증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이 두 기둥은 나뉠 수 없으며 결코 서로 충돌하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 안에서 믿음을 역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성경에 있지 않은 것을 마음에 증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선조들은 성령님께서 무엇보다 먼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신들에게 계시하셨고, 다음으로 동일한 성령 하나님께서 이 교리가 참되다는 것을 자신들의 마음 안에 증거하셨기 때문에 이 교리들을 믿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는 견고한 터 위에 서 있었습니다. 선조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견고한 터와 선조들의 마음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증거 위에 굳게 섰습니다. 정통신앙을 따르는 선조들은 매우 강하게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선조들의 후예인 우리는 종종 선조들과 같은 확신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리저리로 흔들리며 혼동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개혁주의 신앙에 있어 방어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여러분 중 어떤 분들은 도르트 신조처럼 이단 알미니우스 주의자를 언급하는 것이 정말 필요한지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도르트 총회에서 알미니우스 주의자들의 주장에 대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항이었습니다. 그 당시 논의했던 그 문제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영혼의 구원과 영원한 운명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구원의 확신 교리를 매우 강하게 확신했습니다. 선조들은 그 반대파에게 이런 식으로 말할 용기가 있었습니다. 너희는 틀렸고 우리가 옳다. 우리가 너희보다 많이 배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도르트 신조의 내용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진리였고 진리며 앞으로도 진리라는 것이 우리 선조들의 확신이었습니다. 이단 알미니우스 주의자들과 도르트 총회 이후 다른 사람들이 구원과 견인의 확신 교리를 반대했을 때 우리 개혁주의 선조들은 놀라지 않았습니다.
우리 또한 전혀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성도의 견인교리와 그 교리의 확실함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 교리는 육에 속한 사람의 이해를 완전히 넘어섭니다. 이것은 우리 죄악된 사람들, 유한한 사람의 생각이 이해할 수 없는 교리입니다. 더욱이 이 교리는 육에 속한 사람이 적대감을 가지고 분개하는 교리입니다. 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람에게 이 교리는 크나큰 위로를 줍니다. 이 교리뿐 아니라 도르트 신조의 모든 교리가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도르트 신조의 교리들이 진리임을 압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교리들, 무조건적 선택, 제한 속죄 또는 한정된 속죄의 교리, 불가항력적 은혜, 인간의 전적 타락, 성도의 견인 교리의 능력을 자신의 삶에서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것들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개인적, 체험적으로도 익숙한 교리들입니다. 우리 시대에도 이 교리들에 대한 반대가 많이 있습니다. 아마 어느 때보다도 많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들, 특히나 도르트 신조를 없애버리려는 시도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 시도들은 우리의 구원 사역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거부하는 육에 속한 사람이 가진 육신의 생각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이 교리들을 없애버리려는 시도들 뒤에 있는 진짜 동기는 사람이 자신의 구원에서 조금이라도 자신에게 공을 돌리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이 신조에 대한 강한 반대는 1618년과 1619년의 반대와 여전히 똑같습니다. 이 강한 반대는 세 가지 기본적인 것들을 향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절대주권, 둘째로 죄의 극단적인 본질, 즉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함, 셋째로 구원의 모든 것에 적용되는 은혜로서의 특성입니다. 도르트 신조는 전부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한 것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군이 되시리로다.